여러분, 예수님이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복음이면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 어떠한 것과 바꿀 수 없을 만한 가치가 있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정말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길 원합니다.
3월 30일 젊은이 교회 코이노니아입니다. 사순절 특별새벽기도회가 내일부터 4월 18일 금요일까지 진행되며 4월 4일 금요철야 예배 안수기도 대상자는 젊은이 교회 청년들입니다. 이번 회심의 여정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특별새벽기도회를 통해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말씀의 큰 은혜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2014년 여름 단기 선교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선교에 동역자가 되어주시기 소망합니다. 신청은 QR코드로 해주시기 바라며 자세한 문의사항은 김현진 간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애니어그램을 오늘 개강합니다. 애니어그램을 신청하신 분들은 5시 40분까지 꿈의든으로 와주시기 바라며 신청비는 이현호 간사님께 내주시기 바랍니다. 김태환 목사님과 함께하는 성경의 파노라마가 매주 토요일 오후 6시 30분 새가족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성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참석이 가능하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4월 선교통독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은 이은혜 팀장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예대 전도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 8시 30분 열방에서 모여 출발합니다. 전도에 마음이 있다면 누구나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청소는 비전홀 5셀, 열방 6셀입니다. 주님의 몸된 성전을 깨끗이 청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처음 오신 새가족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 후 비전홀 앞 이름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말씀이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